아, 꼬리 점장이라고 씨.
아이 참.
이거 또 소련인 것 같은데?
아, 아, 막, 막, 막.
아닌데, 이거 독일인데.
이번엔 어디냐?
독일입니다. 독일.
아, 일독이야? 괜찮을라나 이번엔 좀 백십 같은 거 만나면 딱 좋은데.
삼십이 먹고 터지는 거 아니죠?
아, 플래그래. 유튜브로 플레이. 아, 탭이 시끄럽네.
<laughs>
소리 존나 들려.
여기 어디야? 벌지야?
벌지 같은데?
아니요. 스탈린그라드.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맵 이름이 우라노스니까.
우라노스는 러시아야?
천하수 작전.
맞아, 우라노스가 처음
아, 이번에는 겨울 맵이니까 엔진 관리 안 되겠지. 개 씨발 이거 이륙하면서 봐야 되잖아.
형님, 제 눈이 이상하게 보여요.
뭔데?
왜 큰 점 네 개가 다가오는 걸까요?
벌써?
<laughs> 열두 시 방향.
벌써?
큰 점 네 개.
뭐야?
씨발.
아닌데, 비브이 잡힐 불안은 맞네.
맞지.
<laughs> 비교잡이 불안인데.
칠이잖아.
사 점 영이네.
그니까.
<laughs> 네, 네 개인데, 근데, 씨.
족같네.
아.
저건 정말 쟤네가 폭격만 해도 끝나지 않냐?
예.
끝나.
끝나요.
막을 수 있긴 해, 근데.
이게 게임이냐?
모르겠어.
막을 수, 없, 막을 수 없으니까 좆된 거겠지.
이거 최대한 빨리 고도 올려가지고 제가 하나를 박을게요.
아, 충격한다고?
하나를 박으면 게임 안 끝날 거야.
쟤네 갈, 갈리지 않나?
안 죽어.
아니, 앞쪽에서 박으면 되겠지. 앞쪽에서 약간 턱주가리를 들이박는 거야.
이, <laughs> 덕주각인데. 와, 씨.
피 육십일이 해주려나?
아, 이거,
아이, 피육십일. 텔론.
아, 너무한데? 이거, 이건 너무한데?
아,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 해. 짜증나.
야야야, 너 거기 가면은 막 친구들 얼굴 뜨냐 화면에?
또.
그러면 막 애들 얼굴이 크게 보여, 그러면.
벌써 확대해서 보냐고?
애들 얼굴 막 떠? 그러니까 네 화면에?
어, 내 화면이 막 또. 근데 그게, 어, 선생님 얼굴도 뜨는데, 그게 무조건 하는 게 아니었어.
선생님 얼굴도 뜨고?
다행이었어.
아, 뭐 백십이야.
아, 캠 안 켜도 되냐?
어.
어우, 저거 좀,
좀 재미없겠네.
그래서 오늘 테스트 정도로 켰는데 어떤 새끼 지, 지 얼굴 켜놓고 연날렸어.
쟤는 저 백십 잡아야겠는데요.
누군지 몰라?
밑에 백십 잡아야겠다고? 미친놈이니? 어딘데?
아니, 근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키 겁나 내고 있어, 쟤. 아, 진짜 비브이야. 진짜 비브이야.
난 아직 꿈이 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기지가 없어가지고 개발할 기지가 없잖아 우리.
그러네? 뭐야? 버그인가?
음, 버그인가?
버그인가? 내가 버그인데 이거는
비브이 오열.
비브이 하나가 고도를 내렸네요.
방공 순항합니다.
내 생각엔 고도를 내린 게 아니라 그냥 위에서 폭탄을 떨구는 것 같아.
오, 나이스, 비우기실.
와, 진짜 존나 커다란 거 보여, 저거. 커다란 거, 저 날개?
케이아이 사삼, 케이아이
케이 사십삼, 케이아이, 케이아이 접근 중.
바, 박았는데?
야, 저 케이아이 못 이겨 얘들아. 진짜.
피 육십일이 박았는데? 그 날개에다가?
그래요. 걔를 죽었냐? 그럼 죽었네.
뭐, 우리도 금방 죽고 나가지, 뭐.
케이아이 사삼 먼저 죽이자.
오케이. 저보다 높아요, 근데.
괜찮아, 유도하면 돼.
그 뒤에서 여타 오고 있어요.
와, 공지는 뒤져도 안 나오네.
저거 씨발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지금?
딴, 딴, 따단. 야, 이 개새끼야!
아니구나.
싸우자.
와, 공지도 진짜.
계속 가고 있는 중.
저기 바로 초면에 욕 박는 거 봐. 근데 얘들아 고도가 내가 너무 낮아.
살려주세요.
죽은 것 같다 저거 저거.
스털 걸린다.
왜 저걸 스톨 걸리게 따라가는 거야 케이아이 사삼한테. 케이아이 사삼 저거 씨발 엔진도 좋은데 경전투기도 좋아. 얘들아 케이아이가 두 대야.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만만하니.
만만한 걸로.
만만한 걸 넘어섰다.
이 장장이잖아. 한번 받아야지.
얘들아 케이아이한테 더 온다.
케이아이 하나 더 옵니다.
어.
와, 진짜 너무한다, 메이플. 와, 씨.
뭐지? J 이십일 백구로 오버슛 했네?
와, 진짜 너무한다.
어디서 하는 거지?
한 번이 안 돼. 몇 개를 박았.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아, 케이아이 선에 족같 빠르네, 진짜.
얘들아 나왔어.
도와줘요. 예선이 너무 빨라요.
구르기.
치명타 날개팀 윙팁 잘렸고
나이스, 불.
오.
저,
한 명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어디로?
포켓프입니다. 포켓, 포켓프.
왜 내, 왜 내리라고 아무도 안 말해줘.
어, 하나 더 온다 했는데 각자 볼 줄 알지.
포켓프 삼 킬로미터, 포켓프 삼 킬로미터.
누구한테 갈지 어떻게 알냐.
일단 케이아이 사삼 먼저 집중해.
음, 전 잠깐 빠질게요, 엔진 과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포켓프 보고 있어요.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잠깐만. 케이아이 사삼 일 킬로미터 킬각이가 지금. 잘하면 킬각 나와.
포켓프 제가 마중에 할게요, 이건 제가.
자,
포켓 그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어, 잠깐, 저거 kill, kill, kill. 각이 아니었네.
와, 오늘 오지게 아프네.
형 도와줘야 돼?
야, 이게, 야, 이게 치명타밖에 안 된다고? 아, 지랄.
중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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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중요할 때, 중요할 때, 중요할 때.
존나 해봐요. 야, 뒤에 포켓 있지. 나, 너 나한테 오고
아니야, 우리가.
에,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지금 잡고 있어.
있어. 아, 지금, 지금 나한테 오고 있어, 지금. 나, 라펠부터.
어,
오, 씨.
어.
어!
아, 어디냐?
어? 라펠 왜 죽어?
종이가 와서 날개 부수고 갔어.
저도 억울합니다. 저의 잘못이 아니에요.
야, 저 타이건 잡아봐, 씨발.
저도, 저거, 저도, 저도 억울해요.
아니, 아저씨. 아저씨 뭐 하세요, 아저씨?
저도 억울해요.
크리티컬, 뭔가, 어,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테일컨트 나갔어요.
아, 테일 컨트롤 thank you. 나 저 뒤질 뻔했다.
아니, 아저씨, 보험사 불러요, 빨리.
어? 걔 왜 내 킬로 돌아오냐, 근데?
저 이미 죽었는데요.
재영이 많이 맞춰서 뭐, 이제 제이쓰리인가
보험사 불러요.
아, 저거, 저,
보네.
보, 보험사가 나발이고 운전사가 죽었는데요.
저거, 내, 내가 볼 때는, 저거, 내, 내가 볼 때는, 테일다가 뭐 제이삼 했어, 저거.
아, 상고비.
그치?
네, 제이쓰리 있어.
저, 테일다가 제이삼 한 거야, 저거. 백 퍼센트.
아, 종이. 아, 진짜.
아니, 나도 억울해.
아니, 왜 오는데.
아, 그니까. 민우, 민우가 전판에 조심을 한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온 게 아니잖아.
아, 진짜. 아, 짜증나네. 아, 진짜.
어, 잠깐만, 저놈.
아, 정말 내 탓을 돌리네, 이거는.
어, 저놈의 씨발 안토니 나랑 회동을 하려는데?
아, 진짜.
회동은 무섭다, 솔직히. 백구면 회동 했는데 안토니가 무서워.
손해배상 오백만 원 청구한다. 기다려라.
민우야 회동이지. 알아서 피해.
내가, 내가 너의 그, 출입, 골목 상권을 뺏어버리고 말겠어.
너무 빨리 돌아온 것 같은데. 시작도 안 해.
상권을 뺏는다고?
내 것이다, 이제.
아, 이게 스피커 다 빨리 돌리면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뻥까 칠 수 있어.
따라가서.
하지만 우리의 제로는 속도에 상관도 없이 돌릴 수 있지.
약간, 약간 뻥까 칠 수 있음, 진짜. 이쪽으로 갈까? 아니, 이쪽으로 간다. 이래, 이렇게 할 수 있어.
스킨 몇 하는 거야?
뭘, 뭘.
<laughs> 야, 저, 저 안톤 미친놈 다리 밑으로 가서 피하려 했거든, 될걸?
아, 저 쉬, 쉬운데 못한 거네.
봤어.
와, 저 미친놈이네. 나 지금 기관총 오백구십구 발에, 어, 기관포는 사십 발쯤 남은 것 같아. 지금 디스코드 오버레이 때문에 안 보여. <laughs>
팔십 퍼센트 팔십 발. 중,
오버레이 때문에 안 보인다, 지금. 응.
저 J Twenty-one에 죽은 거 같죠?
제이투원에?
예.
아니야, 육십일이라 살 수도 있어.
그래요?
육십일, 그러니까 카탈로그상 육십일이 조금 더 빠르긴 한데, 저거 제이십일이 맵, 맵 키고 돌리면은 육십일보다 빠를걸? 선애가? 근데 저 이 대 일이냐?
연료 팔 분.
이 대 일이네. 저 방공순양은 왜 안 쏘냐? <laughs>
그러게요. 그래서 어떡하지, 이거? <laughs>
삼 대 일인데?
저 돌아갈까요?
그래?
연료 칠 분인데?
아, 씨, 추락이구나. 어?
연료 칠 분.
칠 분? 저거 저거.
갔다 오면 알 것 같은데. 한 사 분 때 되면 돌아갈게요.
나 그 전까지 안 켜야지.
일단 한 번 더 가보자. 어, 한 번은, 한 번, 한 번, 그냥 한 번 긁고, 그냥 탄 다 쓰는 각오로 긁고 한 번 가봐, 그냥. 뭔 소린지 알지?
오케이.
어, 그냥 탄 다 쓰, 탄 다 쓰게 연사 막 갈긴 다음에.
어, 죽었네.
어, 이거 내가 먼저 들어가겠다, 그러면, 그치? 맵 킬게. 아니야, 맵 키면 안 되겠구나. 나 근데 왜 맵을 안 켜고 내고 있었지? 지금까지? 그럼 더 빨리 갔는데? <laughs> 맵이 아니라 팔십육 퍼센트 내고 있었어.
비브이는 무서운데.
비비는 내가 잡아야지, 뭐, 저거는, 그치?
네.
비비랑 헤드온 하면 가만히 있을까?
아니요. 저 위 이십 밀리미터잖아요.
아래에서 헤드온 하면 가만히 있지 않을까? 근데 케이아이 육십일부터 헤드온 하면 될 것 같아. 케이아이 육십일, 나 저거, 저거, 난 좀 쪼비니 너무 잘 알아서.
케이아이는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아니, 저거 내가 너무 잘 알아서 저거는 내가 타봐가지고. 내가 저 이제 약점을 알아.
그럼 비브이 제가 잡아요?
뭔지 알아? 그냥,
아, 아, 어.
봤지? <laughs> 이렇게 잡으면 돼, 케이아이는 그냥.
재영님 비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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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브이,
비비 가서 와중에 지상 파밍하고 있다.
비브이. 응, 돌림.
집에 가자. 오 킬.
하나 남았네.
<laughs> 뭐지? 이걸로 왜 오 킬이지?
뭐지? 왜 이러시지?
나 이것도 편집해야겠는데? <laughs> 진짜. 네, 편집해야겠다.
남은 게 그러면은, 캡틴 슬라비츠 백십이고,
어, 하나는 백십이고.
레인보우, 전투가 아닌 것 같은데, 다. 아, 재영님, 맨 밑에 저거, 더블유피알 저거, 저거 비브이에요.
그니까. 어, 저건 비비고. 남았고. 레인보우 피씨하고 캡틴 슬라빅 남았는데.
나도, 나 버그 걸렸어.
저, 저 맨 위에는 백십 같고.
네, 백십이에요.
저건 뭐지? 그러면?
음,
일 번, 일 번 트리에.
그냥 케이아이 육십일은 그냥 있잖아. 얘가 멍 때리고 상승을 하면은 그때 잡아야 되지. 아니면은 못 잡아. 어. <laughs> 한 번에 잡아야 돼.
재영님 근데 저희 빨리 와야 될 것 같아.
왜?
백십이도 지랄할 것 같아.
백십 초 추락했잖아.
지금 베이스 수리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땅에 박았던데?
베이스에서 본 것 같던데? 안 나가잖아요.
그래?
큐다, 죽은 거 안 뜨는 거 보니까 베이스에서 한 것 같은데?
좀 그렇네, 그러면.
빨리 잡아야 돼.
나가자마자 그냥 이륙하고, 이 또 그 몇 초 걸리냐, 수리?
십칠 초?
십칠 초? 나 삼십 초 정도 걸리거든. 그럼 먼저 나가서 그냥 속도 붙여. 고도 올리지 말고 속도 붙이자. 어차피 지상 파밍할 거니까 애들 고도 올릴 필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속도 붙이고 최대한 빨리 나가가지고. 나 이거 그냥 경체 착륙해버릴까, 빠르게? <laughs>
네? 그건 좀, 그러다 날개 부러지면 수리 일 분 되는데.
그래. 추락 현장에서 될까?
근데 속도가 확실히 좀 빠르다. 확실히. 막 오백 킬로미터 지상에서 그냥 가속하는데 오백 킬로미터까지 가는 거야, 내가. 미친놈이야.
야, 몇 큐야 겨우 된다. 십육 큐.
잡으면 지게 생겼지, 그치? 이거 빨리 안 잡으면 지게 생긴 거 같지, 지금.
예.
아, 엔진 좀 올려야겠다. 아니, 하필 감속해야 되는데 낮은 고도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이거 뭐, 그치?
스피치 감속. 러버킥. 훅훅 주름 진짜.
아니, 뭔 놈의, 뭔 놈의 씨발 비행장을 숲, 숲에다가 숲을 밀고 만든 거야. 주변에 평지가 이렇게 많은데, 그치?
음, 평지가 부족합니다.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다.
아니,
저, 이거 오류 나가지고 나갔다 들어오는 중. 막, 미국 트리에 막 제로기가 있어.
어,
미제로 쩐다.
미제로 쩌네. 근데 미제로 진짜 있지 않냐? 아닌가?
있긴 하죠.
중제로인가? 중국에는 제일 없던데, 프리미엄.
근데, 근데 제, 제 제로는 트리에 있는 제로임.
미국은 올뱅.
아, 그건 좀.
부드러운 착륙.
아, 진짜 얘는 앞으로 안 꼬꾸라지니까 그냥, 그냥 제동하면 돼. 너무 좋아.
이, 얘 꼬꾸라져요.
너무 좋아.
돌려야 돼.
왜 권총을 쓰는 거니, 로체라.
이, 드리프트.
됐다. 안 넘어졌다.
나 삼십 초거든? 무장제보급은 십팔 초인데, 수리가 삼십 초야.
십 초. 십 초 남은.
그냥 이거 고도 올리지 말자. 이거 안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이거 설마 얘들이 베이스 트롤링 하겠니? 그치?
백 퍼센트 걱정되고 와가지고 때리겠지.
레벨이나 한번 봐봐야겠다. 애들 베르스, 베이스 트롤링하면 부캐다, 이런.
아, 오케이.
어, 베이스 트롤링하면 부캐다. 십일 레벨 삼십이 레벨.
어? 잠깐. 아, 우리 포인트가 낄 일 없어요.
왜?
남은 게 없어. <laughs>
저 다섯 개 다 죽으면 저거 끝나, 게임. 근데.
어디요?
우리 지금 다섯 개 남은 거 뜨잖아. 다섯 개 다 죽으면 끝날걸, 게임.
어, 다섯 개 어딨지?
그게 어딘지 몰라, 근데. 그게 살짝 문제야.
빨리 저쪽으로 가서
나 이거 고도 안 올린다, 그냥.
저다 돌려요.
가속해. 지금 코스어 베이스 정찰 백호네?
백구, 레인보우 피시 백구.
백구네? 어, 백구 쪽으로 바로 날아 그냥. 저거 백구 잡으면 게임 끝나거든. 왜냐면 저 지금 백십 추락 판정 나는 저거. 아까 저 베이스 쪽, 베이스 쪽 방향 아니었는데 추락 판정 난 게 저게. 아까 그 내가 비비 잡은 자리 있잖아.
예.
거기서 추락 판정 난 걸 봤거든 내가. 저거.
쿨세가 잡긴 했는데,
저 베이스 앞 아니야? 베이스 앞이라 살짝 사리는 것 같은데? 일단 가봐야겠다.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 갑자기, 진짜 아니야. 갑자기 막 십일 렙, 저 십일 렙인데 심지어 저거 갑자기 확 틀어가지고 막 베이스로 가버렸지.
부캐 만났어요?
모르겠어.
몰라.
그래서 남은 아군 다섯 명은 어디 있는가?
그래 솔직히 썬더, 썬더 부캐는 뭐지? 겁나 의미 없지 않냐? 이거 다시 키워야 되잖아. 이거 다시 키우려면 악몽 같을 것 같은데. 나도 이게 물론 세 번째 계정이긴 하지만 악몽 같을 것 같은데 진짜.
그거, 그것 때문에 얻는 걸걸요? 골드?
볼이 다시 주게 하니까.
아니, 이천오백 골드 막 준다고 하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거. 아, 그거 되긴 하지.
아, 그거 페이스북 이벤트 하는 거 뭐 공유 이벤트 해가지고
응, 박한조 동영상이 또 끊기고.
예.
그건 이탈리아 뚫는 게 제일 현실적이지 않아? 스웨덴이나? 그게 제일 짧잖아. 오랭크 그 랭크 올리는 거는.
마파두부 제일 맛있음.
<laughs> 랭크 올리는 건 이탈리아가 제일 현실적이지 않아요?
제일 고돌, 고돌.
일단 오피, 오, 초반이 좀 약하긴 한데 오피 기책 이탈리아 타는 게 훨씬 현실적인 것 같아. 스웨덴은 솔직히 스웨덴 너무 홍보야.
백구랑 콜시아랑 영혼을 맞다이 하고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끊기지 없어요, 갑자기? 씨발. 정신 같은 메이플.
콜시아 잡나?
저거 선에 못 따라가가지고 못 돌리는 것 같은데, 그치?
예.
아무리 봐도 클스가 선에 못 따라가지고 못 돌리는 것 같은데 지금. 백구 저거 F형이,
어?
나 그거 먹어.
F형이
저건 상승 이동하는데? 해머이들 한다고 저기서?
맞는 판단이네.
어, 콜시아가 더 한다네.
이야,
저 팔 킬로미터? 되게 높네, 근데 여기.
저거 알고 한 걸까 못 모르고 한 걸까?
그냥 어서 트레일러 보고 따라한 것인가, 진짜 알고 한 건가.
그니까 저거는 살짝 의심된다 저거, 그치?
근데 어쨌든 꼬리에서는 안 떨어진 거야. 왜냐면은 자기도 많이 오- 많이는 못 올라왔어. 원래는 저거 콜세어 떨어질 때 사실 떨어지는 건 백구가 먼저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그냥 저거 뭐지? 자기 엔진 파워로 버틴 거야 지금 고도를.
음,
뭔 소린지 알지?
예. 이거, 크리스천은 안 좋아했는지 빠진 것 같고, 저희가 따라가야 할 것 같은데,
음, 따라가고 있긴 한데 나 엔진 잘 끓는 거 알잖아.
저도 끌어요, 지금.
어, 잠깐만, 이거 각도가 딱 봐도 아이엘 포 아니냐?
그죠.
그치? <laughs> 고도 안 흘려고 각도가 딱 봐도 아이엘 포인데 이거? 느낌이. 어, 저걸 안 따라가네?
지나치네. 아, 잠깐만, 백호 또 붙였다. 못 따라가요.
아, 그러게. 저거 또 멀어지네.
댓글 도발 한번 해야 되나?
동네 한 바퀴 해야 되냐 이거? 백구가 유리하지 않나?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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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월드.
그럼.
<laughs>
음, 백십이 또 중형 전차를 잡는 지랄을 하고 있네. 어디냐 이거?
모르겠어요. 맵이 안 떠. 중형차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씨발?
어디야 저거?
아무것도, 어, 어? 망했는데.
그러게 아모드카는 개많은데 그럼? 아, 잠깐만. 질 순 없지. 도박으로 걸어. 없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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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 내가 잡을게. 그냥 한번 찍어서.
백호한테 갈게요, 저.
아, 장갑차가 저기나 있네. 미친. 아, 에반데? 아, 저 속도 줄이지? 속도 줄이지 에반데?
백호 들어옵니다.
최대한 해버려라. 잡아야 돼.
아, 이거 백호랑 해도 안 돼요. 씨발.
내가 한다.
그럼 전 백호한테 갈게요, 바로.
하고.
나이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두두 저기 있다, 두두 저기 있다. 야, 안 돼. 야, 새끼야.
저 한 줄이냐 설마?
야, 한 줄, 한 줄. 아우, 오케이, 놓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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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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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laughs> 잡아야 돼, 저건. 어, 야, 잠깐만. 오케이!
씨발.
게임 질 뻔했네, 저거. 나이스. 어휴. 나 방금 뒤질 뻔했어.
왜요?
이 씨발, 이거 워게이밍 이거지.
최고속도, 서- 최고속도 초바로.
어, 전, 저 이거 가다 죽겠는데. <laughs>
갓 스웨덴 공군. 어, 야, 나 육 킬임.
일 킬 일러시.
뭐지? 왜 내 킬수가 계속 경신되지?
아, 씨, 너무 힘들어.
우와, 야, 민우야.
예.
No booster 장비 연구 팔천칠백이십사.
뭐지?
No booster.
어?
부스터 없이 연구 팔천칠백이십삼 회 연구했는데? J twenty-one 에이스, Player 격파수 삼십. J twenty-one 에이스 삼, 삼십.
음. Interesting.
아, 근데 realistic 곱하기 삼이야.
Ready, ready, ready.
잠깐만. Award for Record Breakers profile icon. 뭔 소리야 이건. 이건 스샷 찍어서 한번 올려봐야겠다. 이거의 존재를, 아니 이거의 의미를 아는 사람 막 하면서 한번 올려봐야겠다.
Cannon 벙커. Cannon fodder? 이거 뭐지? Shut down other player.
잠깐만, 부품 좀 찍을게. 부품 지금 부품 연구 육천백 됐, 육천구백 됐거든? 바로 full up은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웃긴 건 바로 full up 안 될 것 같아. 어, 어, 기동성 full up 찍었다. 게이드.
Operation timed out 뜨네. 이거 왜 이러지?
저 모르임 그냥.